네, 안녕하십니까, Shuri입니다. 오늘은 이제 샤오미 자동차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컴퓨터에 앉아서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자료를 띄워드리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대략적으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작년 초, 제 기억에는 4월 정도인데요. 레이쥔 회장이 본인의 이제 마지막 창업은 자동차가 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면서 이제 자동차 산업에 뛰어들면서 140여 대에 가까운 차량을 가지고 중국 전역에 자율주행 테스트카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제 사람이 타다가 이제 안 탄 거로 보이고요. 8월에 이제 조례 정해지면서부터 한 거로 보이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베이징에 있는 현대자동차 2공장을 인수하니 많이, 현대자동차가 베이징에 공장이 3개인가 있었는데요. 3공장이 아마 리오토에서 인수한 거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1공장만 현재 돌리고 있고 2공장은 개점 휴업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엄청 적은 수량만 생산을 하고 있어요. 아예 폐업을 하면은 공장 인허가가 취소되는 거라서요. 근데 이걸 인수한다는 루머가 돌다가 그냥 베이징 자동차와 ODM 계약을 맺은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지금 화웨이가 하고 있는 거랑 동일한 방식으로 보입니다. 화웨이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세레스라는 이제 스타트업 전기차 업체의 지분 투자를 하면서 자율주행 관련된 솔루션을 무조건 화웨이 거만 써라. 공조기도 들어가 있던가? 음악 관련된 거랑 몇 가지 부품을 화웨이 단독으로만 쓰게 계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지금 좀 오보가 된 내용인데, 화웨이는 자동차를 생산을 원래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부품 업체인데, 그리고 2023년 5월인가? 어떤 업체인지 몰라도 화웨이에다가 저거를 소송을 걸었어요. 아니, 화웨이에서 제조한 게 아닌데 왜 화웨이 제조라는 말을 쓰냐, 광고가 과장 광고다라고 어떤 업체가 제소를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화웨이가 공식적으로 우리는 차를 만드는 게 아니다라고 발표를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화웨이는 계속 지금도 부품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 부분은 자율주행 솔루션, 화웨이 인사이드라고 이름 붙여진 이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샤오미도 자율주행 솔루션 및 각종 전장부품, 전자장비들을, 자동차용 전자장비들을 베이징 자동차 쪽에 납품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세레스와는 다르게 브랜드 마크는 샤오미가 찍혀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략 이제 시작 가격대는 16만 위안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배터리 용량은 50에서 60kWh 사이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제 그래서 낮은 수준의 스탠다드 모델들에는 BYD의 LFP blade 배터리가 장착이 될 것으로 현재까지 나온 이제 유출된 정보들에 의하면 그렇고요. 그리고 공장은 그래서 현대자동차 인수, 공장 인수는, 베이징 현대자동차 공장 인수는 무산이 된 것으로 보이고, 베이징 경제개발부에 지금 현재 놀고 있는 땅이 C구역에 대략 30만 대가 생산 가능한 공장을 라인당 10만 대씩 해서 3개의 공장을 셋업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게 중국에서 현재까지 밝혀진 소식이고요. 그래서 두 가지 모델이 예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준중형 아반떼급보다 약간 작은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하나는 이제 중형, 소나타보다 조금 더 큰 것으로 보입니다.
若车速大于125，辅助驾驶将退 出。
지금 그렇게 해서 두 가지 정도의 세단이 먼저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트림은 샤오펑과 비슷하게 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율주행이 이제 L2급만 지원되는 거, L3 향후 지원되는 거, 이렇게 각 모델별로 standard trim, trim별로 이제 두 가지씩 이렇게 나올 것 같고요. 네 가지 정도의 트림이 예정된 것으로, 일단 현재까지 유출된 정보에 의하면 네 가지 정도의 트림이 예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50kWh, 60kWh, 80kWh, 100kWh 이렇게 네 가지 트림 정도가 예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请立即减速。
총 8개 정도의 선택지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최고 가격대에는 40만 위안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최저는 15만 위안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현재 샤오미 자동차에 대해서 밝혀진 부분이고요. 샤오미 자동차가 특허를 많이 출원하면서 이제 언론 플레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특허가 승인이 난 상태는 아닙니다. 출원을 다 한 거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번역의 오류라던가 뭐 또는 다른 분들의 이제 혼동에 의해서 정보가 조금 이상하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헷갈리지 마십사 하고 이렇게 제가 샤오미 자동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출시 시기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원래 출시 예정 시기는 24년 4분기 정도였습니다. 네, 조금 빨라져서 출시 자체는 24년도 2분기 정도에 출시하고 인도가 3분기부터 될 것으로 지금 현재 레이쥔 회장이 밝힌 SNS를 통해서 밝힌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샤오미 자동차에 대해서 간단한 정보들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고요. 저도 생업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근거 자료들을 이렇게 편집을 해서 넣는 게 조금 어려워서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